사랑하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내일서부터 2박 3일 동안 광주에 집회 인도가 있어서 오늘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주제를 본인이 하는 일에 만족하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두 케이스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총각 때 모시던 영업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조회 때마다 종종 하셨던 말씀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얘들아, 나는 세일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야 하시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직업에 대해서 정말 만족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즐거움으로 일하셨던 그분을 기억합니다. 또 한 케이스는 직장 생활을 하시든지 자기 일을 하면서 내가 꼭 이 일을 안 하면 못 먹고 사는가? 내가 오늘도 꼭 직장을 나가야만 되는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하여 즐거움이 없고 뭔가 불만족스러운 그런 사람들도 종종 만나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은 두 케이스 중에 어떤 쪽에 해당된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우리는 모든 면을 하나님 말씀에서 해답을 찾는 것이 정답이라고 보는데요. 솔로몬도 일찍이 무엇이 자기 마음을 가장 즐겁게 하는 것일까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찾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썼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도 마셔보았고 큰 집도 지어봤고 사업도 크게 해봤고 그리고 삼림을 위해서 연못도 팠고 노비도 집에서 낳게도 하고 사오기도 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은금 보화 재물을 많이 쌓아두기도 했고 처와 첩들을 많이 두면서 어떤 일이 즐거운 일일까? 어떤 일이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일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이 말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지 다 해봤다는 말이거든요. 그렇다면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았더니 나는 가장 보람 있는 삶을 살았고 가장 즐거운 삶을 살았다고 말을 해야 될 터인데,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생각해 보니 내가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않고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막지 않고 다 해보았지만 해 아래서 바람을 잡는 것이었고 무익한 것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즐겁게 살아서도 보람이 없었다는 말이고, 즐겁게 살았어도 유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고백이거든요. 무엇 때문일까요? 해 아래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아무리 인생을 즐겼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후회 막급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한 가지 이상의 재능을 주었습니다. 그 재능을 통해서 세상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셨고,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이상의 은사를 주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도구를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즐거운 인생을 만들 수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목사의 은사를 주셨고 목사의 은사 가운데 설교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설교 준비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설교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이고 가장 기쁜 시간이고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비전과 저의 비전이 일치한 가운데 해야 할 일을 감당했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37편 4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의 비전과 나의 비전이 일치할 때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처럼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이었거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현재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비전을 다시 한번 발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일만 감당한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를 찾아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가면 가장 기쁘고 즐거운 일을 감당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는 일이 정말 만족한 삶을 살아가시고 즐거움으로 일을 감당함으로 열매도 있고 능률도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